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분석하고 있는 이건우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신퓨처스입니다. 자, 차트 분석 볼게요. 막 상장된 신규 코인인데요. 3분봉으로 보면 초반 급등 이후 조정을 받았지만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안정적인 상승 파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초반 물량이 어느 정도 나가면서 세력의 매집 구간으로 진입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눈여겨볼 건 거래량인데요. 하락할 때보다 상승할 때 거래량이 더 크게 터지고 있죠. 이건 단타 세력이 아니라 큰 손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단기적으로 19원대가 지지선으로 자리 잡았고 그 위에서 계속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는 건 위쪽으로 한 번 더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21원대, 22원대에서 힘을 모으는 모습인데 이 구간만 지켜주면 다음 목표는 25원 돌파, 이후에는 30원대까지 충분히 열려있는 코인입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왜 오늘 영상에서 다뤘는지 그냥 단순히 가격이 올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코인을 보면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 구간인가, 앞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가를 중심으로 판단합니다. 차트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중요한 건 하나죠. 모두가 다 똑같이 궁금한 거, 여기 들어가면 수익이 날 수 있을까? 저는 그 질문에 최대한 정확하게 답하기 위해 데이터를 보고 차트, 거래량, 그리고 호재, 뉴스, SNS 정보 전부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종목도 제가 직접 체크한 리스트 중에서 움직일 준비가 돼 있는 흐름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리는 거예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지금 이 코인 들어가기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뻔한 알트코인이 아닌 사람들이 잘 모르는 좋은 코인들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만의 정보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코인으로 버는 사람도 있고 잃는 사람도 있죠. 저도 처음 코인 시작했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남들은 다 벌었다고 자랑하는데 저만 마이너스더라고요. 밤새 차트 보다가 불안해서 잠도 못 자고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모르겠고 이 길이 맞는 걸까 스스로 수십 번을 의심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확실히 배운 게 있습니다. 알트코인 혹은 이더리움, 또 이 코인 저 코인으로 수익 보는 거 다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죠? 리스크는 적게 가져가고 수익은 크게 가져가기를 원하죠. 근데 이런 코인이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존재합니다. 제가 많은 공부를 통해서 알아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네, 다들 트럼프 아시죠? 이 기사를 보면 트럼프 내가 최고, 자화자찬의 밈코인 폭등 12% 급상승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바로 밈코인입니다.
트럼프 말 한마디에 올라가는 코인이 바로 밈코인입니다. 다른 코인들도 좋지만 모든 코인들을 통틀어서 이 밈코인의 수익률을 따라올 수는 없어요. 말 한마디로 이렇게 높게 올라가는 코인도 밈코인 말고는 없습니다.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대표적인 밈코인 갖고 왔습니다. 바로 퍼지펭귄인데요. 0.1달러를 돌파했고 또 업비트에서는 24시간 거래대금 2억 2200만 달러를 기록하며 거래량 순위 4위에 올랐습니다. 이 퍼지펭귄 코인 나오자마자 엄청 화제가 됐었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밈코인은 단기적으로만 큰 상승을 하고 장기적으로는 상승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기사를 또 가져왔습니다. 네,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다들 아시죠? 그 코인을 3년 전에 보유했던 사람이 있는데 무려 4만 프로 이상 수익을 봤습니다. 정말 다른 알트코인이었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수익률입니다. 밈코인이니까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밈코인은 단기적으로만 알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높은 상승률을 가져다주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저는 현재 보시면 이렇게 밈코인을 정말 깊게 오랜 시간 동안 공부했습니다. 영어 공부도 꾸준히 하며 외국 밈코인 커뮤니티를 다 뒤져가면서 찾은 정보를 살짝 공개해 드릴게요. 곧 업비트에 상장될 코인, 단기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하기 좋은 코인, 이렇게 매일 발굴해내고 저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수익률을 보면 5만 5천 프로가 올랐고 1만 프로가 올랐고 4천 프로가 오른 코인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런 아무도 모르는 코인, 제가 공부해서 찾고 찾은 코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 제가 목표가 있습니다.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그 구독과 좋아요에 대한 보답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밈코인 정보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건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밈코인 고급 정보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정보방에 오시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밈코인을 분석해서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기대 수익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밈코인 두 개죠. 봉크와 퍼지펭귄. 이걸 통해서 벌써 많은 수익을 얻으시고 계십니다. 봉크 차트에서 분산 매매로 제 구독자분들 많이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밈코인들은 수익률 하루 만에 200%도 넘게 나오는 코인이 많아요. 그때 저와 같이 투자했던 제 구독자분인데 저랑 같이 함께 수익 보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 특별한 사람들이 전혀 아니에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진입하지 않고 밈코인 시장을 보며 진입하면 안 되는 시점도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제 분석에 따라오시고 저의 흐름을 믿고 진입을 해주신다면 이런 긍정적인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제 정보 공유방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금전적 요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런 내용 또 참가비를 받고 금전적 요구를 하는 정보방은 사기니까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 궁금해하지도 마세요. 말씀드렸다시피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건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밈코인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모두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정보는 공유한다고 손해보는 게 절대 아니니까요. 진짜 수익은 제가 주는 정보로 어떻게 대응하냐에서 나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한 코인 정보들은 지금 현재 선착순 300명한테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받고 싶지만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인원이 있기 때문에 단 300명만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든 정보, 구독자분들의 수익 자료, 이분들 모두 특별한 사람들 아닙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를 얻어가셔서 이렇게 된 겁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제 정보 공유방 선착순 300명까지입니다. 금전적 요구 절대 안하고 무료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이건우 트레이더였습니다.